유나 씨는 열두 살 아들의 행동이 답답합니다. 숙제하자고 몇 번을 불러야 간신히 책상 앞에 앉습니다. 학교에 갈 때는 하나부터 열까지 챙겨줘야 합니다. 하굣길에 아들의 학교 생활이 궁금해서 물어보면 단답형으로만 대답하니 답답할 노릇입니다. 엄마에게 제잘제잘 이야기하는 딸들을 보니 더 비교됩니다. 하도 졸라서 스마트폰을 사주었더니 스마트폰 게임에 빠져서 방 안에서 나오질 않습니다. 얼마 전에는 몰래 야동을 보다가 들키기도 했습니다. 많은 부모들이 아들 육아의 어려움을 호소합니다. 아들 교육 전문가인 제가 자주 받는 질문 중 하나도 아들은 정말 딸과 다르냐는 것입니다. 아들과 딸의 육아는 분명히 다릅니다. 부모가 아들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여덟 가지 키워드를 알아야 합니다. 그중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언어. 아들이 여러 번 말해도 안 듣는 이유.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몸의 에너지 수준을 높여 에너지를 분출하게 만듭니다. 유치원이나 초등 시기의 남자아이들이 얌전히 있지 못하며 여자아이들에 비해 참을성이 없어 보이는 것도 이 호르몬 때문입니다. 또한 테스토스테론은 뇌가 습득한 정보를 간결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많은 남자아이가 세부 사항에 무관심하고 엄마 질문에 단답형으로 대답합니다. 아들의 뇌는 간결한 메시지만 받아들이기 때문에 일곱 개 이상의 단어가 들어가는 문장은 이해하기 힘들어합니다. 따라서 요점을 정확히 표현해줘야 합니다. 요점을 정확하게 전달하면서 아이가 할 일을 스스로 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볼까요? 만약 아들이 엄마의 숙제하라는 말을 안 듣고 놀이에 빠져 있다면 간결한 메시지로 해야 할 일을 상기시켜줍니다.
숙제할 시간이야.
간결하게 할 일을 상기시켜준 다음에는 아들이 움직일 때까지 곁에 서 있습니다.
네가 숙제하러 갈 때까지 엄마는 여기 있을게.
그냥 근처에 있거나 할 일을 하며 머물러도 좋습니다. 말로 강조한 다음 아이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엄마의 요구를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 번 말하지 않아도 아이 스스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 성. 몰래 야동 보는 아들에게 해줘야 할 말. 사춘기가 되면 남자아이들은 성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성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또래 집단이나 음란물을 통해 성을 접하게 되죠. 음란물은 보통 남성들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만들어졌기 때문에 성에 대한 그릇된 시각을 형성시키기 쉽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음란물을 그대로 따라해야 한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아이가 어릴 때는 부모가 어떻게든 막을 수 있지만 수많은 영상이 존재하고 별다른 제한 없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클수록 무작정 금지하는 것은 효과가 없습니다.
따라서 부모는 아들에게 성 관련 미디어 콘텐츠를 의식적으로 더 잘 다룰 수 있도록 하는 역량을 길러줘야 합니다. 만약 아들이 음란물을 보는 걸 알게 됐다면 부모, 특히 아빠는 이것을 기회로 삼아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눠보아야 합니다. 어떻게 이런 동영상을 보게 됐어? 보면서 무슨 기분이 들었어? 성에 대한 부모의 견해를 전달하고 음란물의 위험성에 대해 알려줘야 합니다. 우리 아들이 다 컸네. 그런데 이런 영상은 잘못된 성 가치관을 심어줄 수도 있어. 궁금한 게 있을 땐 아빠에게 물어볼래? 아들에게 필요한 것은 성에 대한 명확한 정보입니다. 아이에게 성에 대한 길잡이 역할을 해주고 위험성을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청소년기의 남자아이들 곁에는 대화 상대가 되어줄 남성이 여러 명 있으면 좋습니다. 같은 문제를 극복했던 정보 제공자로서 말입니다. 성에 대한 명확한 태도로 잘 안내해주는 긍정적인 롤모델이 있을 때 아들은 올바른 성의식을 가진 남성으로 자랄 것입니다. 삼. 리더십. 아들에게 끌려가지 않으려면 필요한 것. 사춘기가 되면 많은 남자아이가 유독 더 말을 잘 안 듣습니다. 통제가 안 되는 상황들이 생기거나 부모와의 갈등이 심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남자아이들은 위험을 감수하는 모험심이 큰 반면에 통제력은 덜 발달되어 있습니다. 통제력을 관장하는 뇌의 전두엽이 여자아이들에 비해 느리게 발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자아이들에게는 명확한 메시지로 삶의 방향을 제시해줄 리더십이 있는 부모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부모가 이 역할을 잘 못합니다. 어떤 부모는 아들에게 지나치게 엄격하고 반대로 어떤 부모는 아들에게 너무 관대합니다. 또 어떤 부모는 엄격함과 관대함 사이를 오락가락합니다. 이럴 경우 남자아이들은 부모에게 의지하기 힘들어지고 정서적으로 불안정하게 됩니다. 부모에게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보이기도 하죠. 부모에게 필요한 것은 강하고도 애정어린 리더십입니다. 평소에는 아들을 신뢰하고 존중해주지만 잘못했을 때는 잘못을 깨닫고 고칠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아이가 잘못했을 때 아이를 무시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강하게 부모의 의견을 전달합니다. 네가 또 약속 어길 줄 알았어. 더 하고 싶다는 건 알지만 게임을 오래 하는 건 건강에도 해로워. 그만하자. 부모가 명확한 리더십을 보여주면 아들은 부모를 존중하게 되고 이를 본보기 삼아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게 됩니다. 아들을 이해하고 그 존재 자체를 인정하고 사랑해주세요. 사랑을 받은 아들은 부모와의 유대감을 발판 삼아 더 큰 사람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아들의 강점은 키우고 약점은 포용하는 양육기술. 남자아이 대백과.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